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수능 고득점 영어로 가는 길잡이가 되겠습니다. 저는 줄리쌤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 예비고일 친구들은요, 첫 모의고사를 앞두고 막 긴장될 거예요. 아, 내가 어떻게 준비해야지 막막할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여러분 준비했어요. 고1 첫 모의고사 All-in-One Guide에서 선생님이 다 알려드립니다. 모의고사가 어떤 시험인지부터 또 내가 어떻게 대비해야 할지 다 알려드리니까요. 여러분 선생님과 함께 우리 고1 첫 모의고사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첫 번째 시간으로 학력평가 제3교시 영어 영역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자, 먼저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운명이 결정되는 것은 결심하는 그 순간입니다. 여러분들의 모의고사 운명이 결정되는 건요, 지금 내가 결심하냐 안 하냐에 따라 달려 있어요. 어쩌시겠어요, 여러분? 결심하시겠습니까? 적어도 지금 우리 강의를 듣는 친구들은 내가 결심한 친구들이에요. 아, 선생님과 함께 내가 모의고사 열심히 대비해서 앞으로의 모의고사 운명을 바꿔볼 거야 라고 결정한 친구들일 겁니다. 자, 너무 잘 오셨어요. 그 친구들을 위해서 선생님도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우리 같이 한번 열심히 고1 첫 모의고사 대비해 봅시다. 자, 그러면 우리 첫 번째는요, 모의고사가 무엇인지부터 시작해 볼게요. 언니 오빠들이 있는 친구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모의고사 혹은 모고라는 말 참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모의고사가 어떤 시험일까요? 자, 수능의 모의고사 형식으로요, 전국의 같은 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치러지는 시험입니다. 말 그대로 수능을 모의로 이제 보는 시험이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처음에 볼, 딱 고1 들어가서 처음에 볼 3월 모의고사는요, 중학교 과정에서 공부한 내용이 출제가 됩니다. 우리가 고등학교 가서 첫 보는 시험이다라고 해서 고등학교 내용이 나오나? 아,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라고 걱정하실 텐데 그럴 필요 없다고요. 중학교 과정에서 공부한 내용이 출제가 되니까요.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하시고 또 준비를 하시면 충분히 좋은 성적 받을 수 있는 시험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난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지금부터 대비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다음으로 모의고사 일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또 내가 일정을 알아야 목표를 딱 세우고요. 그때까지 어떻게 어떻게 준비할지 계획이 딱 세워지겠죠? 자, 그러면 우리 2024학년도 전국연합학력평가 시험 일정을 볼게요. 물론 여러분 여기에 나와 있는 일정은요, 시행 예정으로 나온 거예요. 그렇지만 이미 가이드라인이 딱 나와 있으니까 시행 예정이지만 조금 이제 정확도가 있겠죠. 그렇죠? 자, 그럼 우리 몇 월 몇 월에 시험을 본지 볼게요. 3월, 6월, 9월에 보고요. 10월에 봅니다. 언니 오빠들 같은 경우에는 11월에 봤는데요. 여러분들부터는 10월에 봐요. 자, 그럼 총 몇 번의 시험을 보나요? 4번의 모의고사 시험을 봅니다.
자, 그럼 우리 첫 번째 3월 모의고사부터 볼까요? 3월 28일 목요일에 시험이 시행이 되고요. 그다음에 6월은 6월 4일 화요일, 그 다음에 9월은 9월 4일 수요일, 10월은요 10월 15일 화요일에 시행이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제 3월 모의고사의 일정에 조금 더 그쵸, 집중이 되겠죠. 3월 28일입니다. 자, 28일이에요. 그럼 내가 3월 28일 딱 목표로 두고 그때까지 어떻게 공부해야 할지 지금부터 이제 계획을 세우셔야 되겠죠. 자, 3월 28일 목요일이다라는 거 여러분 목표로 딱 세우시고요. 그때까지 우리 열심히 대비를 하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일정만큼 중요한 게 시험 시간이겠죠. 시험이 전체적으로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 아는 것도 참 중요합니다. 자, 우리가 중등 과정에서는 대체로 한 50분 정도 시험을 보셨을 거예요. 그것도 굉장히 길다라고 생각하셨을 텐데 고1 모의고사에서는 여러분 더 깁니다. 자, 먼저 우리 입실부터 합니다. 중요한 시험이다 보니까 입실 시간이 딱 정해져 있어요. 그리고 한 30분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면 국어 시험을 보게 되는데 국어를 여러분 몇 분 본대요? 80분을 봅니다. 와, 50분도 긴 줄 알았는데 80분까지 봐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국어 문제 풀 때는 적어도 어때요? 한 80분 정도 내가 시간을 끌고 그렇죠? 집중해서 그때까지 이렇게 푸는 연습을 해주셔야 되겠죠. 자, 국어 다음에 여러분 영어를 보는 줄 알았더니 수학을 봅니다. 수학은 무려 100분이에요. 엄청 길죠, 그렇죠? 그러니까 수학 공부할 때는 여러분 100분이라는 시간을 딱 내가 정해놓고 그때까지 집중하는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이제 바로 영어 시험을 보는데 그 전에 여러분 수학이 몇 시에 끝나요? 12시 10분에 끝나죠, 그렇죠? 그럼 우리 뭐 먹어야 돼요? 점심 먹어야 하잖아요, 그렇죠? 점심까지 막 스킵하면서 시험을 보진 않겠죠? 점심시간을 갖습니다. 그리고 나서 드디어 영어 시험을 봐요. 영어는 70분입니다. 선생님이 항상 이제 선생님들 여러분 나이 때 영어 시험에 대해서 항상 억울한 게 딱 두 가지가 있었어요. 첫 번째 뭐냐? 바로 70분이라는 거. 보세요. 국영수 중에 영어가 제일 적어요. 근데 영어는 외국어잖아요. 그렇죠? 그럼 더 어려운데 영어를 제일 적게 봅니다. 70분. 아, 너무 적어. 이런 게 억울했어요. 두 번째 억울했던 건 뭐냐면 점심 먹고 그러면 영어 보잖아요. 그러면 점심 먹으면 어때요? 배불러요. 그럼 살짝 이제 노곤하죠. 그렇죠? 식곤증 오죠. 그런데 갑자기 영어 듣기가 시작이 됩니다. 그러면 막 영어 듣기가 둥둥 떠다녀. 잘 안 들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너무 억울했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이제 고1 모의고사 치르시면서 느끼실 거예요. 아, 줄리쌤이 그때 왜 이런 게 억울했다는 거 하는지 알겠다라고 <laughs> 생각하실 겁니다. 자, 이렇게 영어 시험이요. 뭔가 이런 그저 고난들이 있어요. 두 개의 억울한 점들, 두 개의 이런 역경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러한 역경들을요, 내가 이겨내고 볼 수 있도록 여러분이 준비를 하셔야 돼요. 선생님 때부터 이렇게 70분이었는데 여러분 때도 여전히 70분이잖아요. 그렇죠? 변하지 않아요. 그렇다면 내가 어때요? 더 발전하고 내가 더 노력해서 더 어때요? 잘 풀 수 있도록 해야 되겠죠. 그렇죠? 자, 그럼 이렇게 좀 이제 온갖 <laughs> 그렇죠? 역경이 있는 이 영어 시험을 내가 어떻게 보면 좋을지 그런 대비하는 방법 선생님과 차근차근 할 거니까 여러분 벌써부터 걱정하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모의고사 성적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모의고사를 보면 성적표가 딱 나올 텐데 그때 막 몇 점이고 나는 몇 등입니다 이렇게 친절하게 안 나와요. 성적 용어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용어를 알아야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가 있겠죠? 자, 이제 첫 번째 용어는 원점수가 되겠고요. 두 번째 표준 점수, 세 번째로는요, 백분위입니다. 이 세 개의 용어가 많이 나오는데요. 어떤 의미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 이제 원점수부터 보면 시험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획득한 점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학과정에서 했던 것처럼 100점 만점을 기준으로 나는 97점이야, 나는 80점이야 이런 점수를 우리가 원점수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이 원점수는 대입이나 수능 성적표에는 표기가 되지는 않습니다. 모의고사 성적표에는 있을 수 있는데 대입이나 수능 성적표에는 원점수가 나오지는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의고사를 보고 아, 내가 어느 정도구나 라는 정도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표준 점수로 가볼게요. 표준 점수는 과목별, 영역별 난이도 차이가 반영된 상대적인 성취 수준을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자, 이렇게 과목별로 또 이제 독해 영역, 듣기 영역 있죠? 이런 영역별로 난이도 차이가 반영된 점수예요. 같은 점수라도 여러분 어때요? 그 시험이 더 어렵다면, 그쵸? 내가 같은 점수를 받았다면 더, 그쵸? 잘한 거죠, 그쵸? 이렇게 좀 상대적인 성취 수준을 나타내는 지표예요. 자, 그래서 원점수가 같아도 응시자 평균에 따라서 표준 점수가 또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내가 똑같이 국영수에서 다 80점 맞았어. 그렇지만 이렇게 과목별 또 영역별 난이도에 따라서 또 응시자 평균에 따라서 표준 점수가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중요한 점수가 이 표준 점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백분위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백분위는요, 바로 내가 획득한 표준 점수보다 낮은 표준 점수를 가진 수험생의 비율을 나타낸 지표예요. 내가 받은 표준 점수보다 낮은 표준 점수를 받은 학생들이 몇 명이 있는지의 그 비율을 나타낸 지표입니다. 자, 그리고 수능이나 모의고사의 등급이 백분위에 따라서 결정이 돼요. 물론 여러분 영어라든지 한국사는요 절대평가입니다. 그래서 1등급이 몇 점, 2등급이 몇 점 딱 정해져 있어요. 그런데 이제 영어와 한국사를 제외한 나머지 과목은요, 이런 백분위에 따라서 등급이 9등급으로 나뉘어지니까 이 백분위도 우리가 무시할 수가 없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의 성적 용어들 여러분 확인해 주시고요. 내가 딱 모의고사 성적표를 받았을 때 원점수, 표준점수, 백분위가 나오면 아, 이런 의미구나 라는 것을 생각하셔서 내 점수를 좀 잘 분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 모의고사의 중요성에 대해서 우리 살펴보면서 마무리해 볼게요. 모의고사 왜 중요할까요, 여러분? 첫 번째로는요, 학교별 내신에 반영이 됩니다. 대부분의 여러분 이 학교가요, 다 중간고사 또 기말고사의 모의고사 내용이 반영이 돼요. 그러니까 내가 모의고사를 잘 대비한다면 내신도 또한 잘 대비할 수 있겠죠. 자, 두 번째로는 수능 대비입니다. 수능을 모의로 치는 시험이잖아요. 지금부터 여러분 모의고사를 잘 준비하시면 내가 3년 뒤에 중요한 시험인 수능도 잘 대비할 수 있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우리 대학 입시에 수능 성적이 반영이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수능 대비도 내가 잘해서 내가 원하는 대학에 딱 합격할 수 있도록 지금부터 여러분들이요, 모의고사가 무엇인지 좀 아는 것이 중요해요. 이렇게 여러분 모의고사가 중요하니까 우리 첫 시간은 모의고사 무엇인지 살펴봤고요. 이제 다음 강의 또 그 다음 강의까지 선생님과 함께 같이 모의고사가 무엇인지 알아보면서 열심히 대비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의 첫 모의고사 필승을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영!